할렐루야. 디모데후서 2장 3절에서 6절 말씀을 가지고 사명으로 사는 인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생을 즐기면서 살고 싶은 것은 누구나 한결같은 소망입니다. 사람은 자기 존재의 의미를 느끼며 살아야 합니다. 자기 존재의 의미를 다른 말로 사명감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사명을 알고 사명을 따라 살아갈 때 행복해집니다. 영국의 러스킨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맡겨진 특별한 일을 대신해 줄 사람은 없다. 나는 나의 사명을 실현하기 위해서 세상에 왔다. 이 말대로 우리는 사명을 위해서 이 세상에 왔습니다. 사명이 끝나면 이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목회 서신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유언과 같은 편지가 디모데 후서입니다. 바울은 지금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을 하는 심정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그리스도의 군사, 운동선수, 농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주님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군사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3절 말씀입니다. 군사는 위험과 고난을 감수해야 합니다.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대로 말할 수도 없습니다. 가족 생각을 해서도 안 됩니다. 싸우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4절 말씀입니다. 군사는 자기 생활이 없습니다. 전투가 목적입니다. 승리가 군사의 존재 목적입니다. 나 때문에 동료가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군사는 전력 투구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군사입니다. 예수님의 전쟁을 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는 전쟁을 해야 합니다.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군사는 고난 없이 승리할 수 없습니다. 바울과 같은 승리는 고난이 있어야 합니다. 고난을 통과한 만큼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운동선수임을 말합니다. 훈련 없이 연습 없이는 운동선수가 될 수 없습니다.
또 아무리 잘해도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법대로 피나는 훈련을 하고 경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면류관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 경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과하기까지 참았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즐거움을 위해서 말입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운동선수는 가장 간편한 복장을 해야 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죄된 습관도 벗어버려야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거리적거리는 모든 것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신앙 경주에 방해되는 것은 과감하게 떨쳐버려야 합니다. 경기는 인내로서 달려가야 합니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은 인내입니다. 인내는 믿음의 다른 표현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결승점입니다. 인내로서 끝까지 달려가면 예수님이 결승점에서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농부로서의 삶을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농부에 대하여 자주 말합니다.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둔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곡식이 자라나기 위하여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려야 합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가라지를 갈라낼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6절 말씀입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먼저 곡식을 받는다는 것은 당연하다는 말입니다. 디모데는 농부로서 복음의 씨를 뿌려야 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구원 문제가 우리의 의식주 문제보다 더 큰 기도 제목이어야 합니다. 전도의 문이 열리게 되기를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농부의 심정으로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씨 뿌리는 기회가 있을 때 뿌려야 합니다. 때를 놓치면 농사는 실패합니다. 제때 씨를 뿌려야 풍성한 추수 때를 맞이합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나는 이 일을 위해 죽어도 좋다고 좋다. 여러분의 가슴에 뛰는 그런 사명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군사입니다. 주님의 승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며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실 면류관을 바라보며 끝까지 달려가는 운동선수입니다. 우리는 농부처럼 열매를 기다리며 인내로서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사람은 사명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내 인생의 고귀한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칭찬 듣고 상급받는 백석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